자, 오늘은 4월 25일. 아우, 이제 사료가 얼마 안 남았네요. 이렇게 사료가 좀 여유가 있어서 얼마 안 줬더니, 어우, 우는 소리가 벌써 이렇게 엄청나네요. 여기 꽃분이는 알을 품고 있고, <gasps> 보세요. 아주 그냥 쌀 한 톨도 안 남기고 다 긁어 먹었어요. 이야, 난리 난리 난리다 난리. 10마리. 이렇게 분산을 해놔야지 먹이를 수탉이 나중에 막 못 먹게 할 거. 어휴, 어휴. 꽃분이가 알을 또 놔줬네요. 잘 먹을게, 꽃분아. <clears throat> 자, 아주 그냥 이제 병아리도 이제 수탉이랑 같이 지내는 게 익숙해지고 얘네들도 좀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. 네. 이제 병아리라고 하기에는 조금 커진 애들, 네, 중병아리? 중병아리 정도 됐겠네요, 이제. 자, 아주 그냥 확실히 이게 바닥이 흙바닥이니까 좋긴 좋네요. 이게 자연스럽고 또 얘네들이 또 이렇게 뭔가를 주고 던질 때도 이렇게 또 흙을 이렇게 쪼아먹는 습관이 있잖아요. 지렁이도 막 파먹고 막 그 흙을 막 파헤쳐가지고. 그래서 흙바닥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약간 비가 좀 이렇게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데 오늘 저녁엔 좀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. 30%? 강수량이 30%래요. 야, 배고팠을 거예요. 어저께 제가 그냥 좀 이렇게 많지 않을 때 어저께 사료를 안 줬어요, 하루. 그랬더니 아주 엄청나게 배고파가지고 뭐 우는 소리가 틀리잖아요, 벌써. 네. 우리 얘네들에게 또 이렇게 미나리를 많이 안 먹은 것 같은데 느낌이. 네. 한번 야채를. 자, 방금 전에 난 알인데 좀 깨끗하게 씻어. 똥이 좀 묻어가지고. 어우, 물 엄청 차갑네요. 아, 빨리 이게 좀 정리가 돼야지 채소밭도 돌보면서 즐거움을 만끽하죠. 진짜 이 채소밭들이 아주 그냥 제가 지금 겨를이 없다 보니까 혼자서 이게 모든 농장일을 하다 보니까 농장일 하긴 좀 그렇지만 좀 바빠요. 정리하기도 바쁘고. 그래서 요즘에 이게 풀도 못 이렇게 제거하지도 못하고 돌볼 겨를이 없었습니다. 근데 되게 잘 자라네요. 야, 쑥은 이건 쑥갓처럼 예쁘게 자랐네요. 이렇게. 자, 밖으로 한번 나가서 보면은 부드러운 쑥이 있습니다. 쑥을 잘 먹는 것 같아. 이렇게 미나리는 먹다 남긴 거 보니까, 예, 쑥을 좀 뜯어다 줘야겠습니다. 널린 게 쑥천지죠 뭐. 예. 널렸어요, 널렸어. 자, 쑥을 이렇게 주고, 예, 곳곳에 그냥 일단 아무렇게나 심겨진 화초 화단들도 나중에 정리를 해야 되는데, 자, 오늘도 이렇게 하루하루 시간이, 어저께 그 작업한 울타리 짱짱하게 그냥 정확하게 실을 떠가지고 나름대로 했는데, 여기다 이제 나무를 좀 심을 예정이에요. 나무 한 두 그루가 올 수가 있겠어요. 예. 그리고 여기다 나중에 이제 야외 수전 수도가를 이제 할 예정이고, 그리고 오늘 이제 이 컨테이너를 막아줄 저 강판을 이용해서, 예, 비가림막 지붕도 이제 공사를 해볼 예정이에요. 그리고 또 가장자리, 제가 뭐 보강토까지는 아니더라도 여기 뭐 블록을 이렇게 해서 가장자리 흙이 무너지고 유실되는 거를 블록이 좀 많이 있거든요. 그걸로 좀 이렇게 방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가장자리로 이렇게 나무를 심었고, 네. 아니 이게 공사가 돼야 할 텐데 이게 <laughs> 기다려야죠 뭐. 기다려야 됩니다. 기다리는 자에게는 열매가 있습니다. 못 기다리면은 열매가 없어요. 저도 성미가 급해가지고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잡초들이 많은데, 아이고, 꽃이 무슨 꽃인지 모르겠는데 그때 마구잡이로 막 받아왔는데 예쁘죠? 자, 감나무하고 밤나무하고 복숭아나무하고 왕벚꽃나무. 아, 얘는 죽은 것 같은데 느낌이. 얘는 이게 뭐 안 보여요. 다른 애들은 뭔가 꽃을 싹을 피우고 올라오는 것 같은데. 자, 어쨌든 지금 이제 풀을 이만큼 뜯었습니다. 우리 닭들에게 풀을 제공해 보겠습니다. 얘들아, 풀을 먹어라. 아유, <laughs> 우르르르르 그냥.
수탉이 또 못 먹게 또 이렇게 쫓았나 봐요. 얘네들이 먹다가 딴 곳으로 이렇게 간 거 보니까 하여간 수탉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자, 물도 좀 주겠습니다. 물이 흙탕물 수준인데 뭐 여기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냥 야생으로 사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수도가 나오면 이제 깨끗한 물을 먹을 수가 있겠죠, 얘네들도. <clears throat> 자, 물 먹어라. 뭐 임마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원래 이렇게 팔레트들을 다 실어가기로 한 당근마켓에서 구독 저 뭐야 소비자가 있었는데 오늘 뭐 사정이 계신다고 내일 오전에 온다고 하십니다. 갖고 와서 다 화목을 쓰신다고. 네. 자, 정리할 게 이제 조금 어저께 아주 1톤 트럭으로 그냥 팔레트를 한가득 싣고 와가지고 <laughs> 진짜 양이 많이 줄었는데 이제 이것까지 다 치워지고 하면은 이제 오늘은 여기도 이제 화단을 만들 예정이에요. 화단. 여기부터 이렇게 화단을 해서 여기를 왜 만들어야 되냐면 여기가 이제 빗물이 채이면은 여기가 이제 쓸려 나가는 자리예요. 이 옆에 밭하고 경계를 해가지고 이게 물이 채이면은 갈 데가 이쪽밖에 없어서 여기를 화단을 하면서 물을 좀 막아줘야 됩니다. 네, 그 공사를 이제 좀 해야 될 것 같고, 네, 할 게 좀 있어요. 많아요. 그래서 흙을 좀 채워놓기 위해서 구루마를 좀 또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구루마 바퀴 바람이 없어 가지고 일단 바퀴에 바람부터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여기도 이제 요 문을 여기다가 이게 지퍼로 이렇게 오르고 내리는 문인데 일단 기본 문을 하나 여기도 설치해서 좀 불편함을 좀 해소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. 요걸로 이 물틀이 있잖아요. 제가 만들어 놓은. 네, 다 쓸모가 있어요. 버리지 않으면. 자, <clears throat> 이제 공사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공사 시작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공사 내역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하우스 문, 정문 문을 보강을 했는데, 예, 이것은 어디서 나온 거냐? 예전에 이제 온실 비닐하우스에서 이게, 아니, 이거는 학원에서 코로나 때 그 출입문이었어요. 비말 차단 부스. 거기서 문짝 뜯은 거랑, 네, 팔레트 대고, 이렇게 틀을 잡아서 이렇게 앞에 정문에 원래 이게 자크로도 열고 닫을 수도 있고, 네. 근데 자크로 열었다 닫으면 되게 귀찮고 이게 좀 번거로워요. 그래서 이제 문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네, 밑에까지 이렇게 쫄대, 이거 비닐하우스, 이거 하우스 그 뭐냐, 이게 고정 쫄대 이거 가지고 이렇게 줄 가지고 이렇게 딱 고정해 가지고 만들었고, 안에는 이렇게 자동문처럼 이렇게 스프링 텐션을 줘서 이렇게 했습니다. 손잡이는 뭐 그냥 이렇게 하우스 지지대 그걸로 했는데, 손잡이는 뭐 원래 있던 걸로 뭐 교체하겠습니다. 진짜 손잡이로. 자, 실내에서 본 모습. <laughs> 덕지 덕지 그냥 마감이 좀 이렇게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뭐 이런 거야. 네. 이런 건 뭐 일도 아니고 이런 건 그냥 네, 이렇게 해서 했고, 네, 나름대로 뭐 아내가 이제 확실하게 구분이 돼서 우리 꼬꼬들도 볼 수도 있고, 네, 아주 좋은 공간이 됐습니다. 그래서 작은 텃밭을 또 운영할 계획을 하니까 또 기대가 됩니다. 네. 다 모든 뭐 재료들은 다 재활용이고, 또 팔레트가 이제 조금 있어서 이 팔레트가 정말 편하긴 편해요. 이게 갖고 있으면 자리 공간이 없는 분들은 애물단지일 수 있는데, 근데 저도 이제 팔레트를 좀 청산을 하려고 이제 오늘, 그러니까 내일 오전에 이걸 땔감으로 쓰신다는 분이 다 가지고 가기로 했어요. 어마어마한 양인데 이게. 네, 어쨌든 자, 이렇게 해서 하우스 정문 부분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자, 우리 꼬꼬들도 이렇게 안정감 있게. 아우, 어이? 또 났네 알을? 아니, 알을 아까 걷어 누가 난 거야 이거? 야, 꽃분아, 니가 났냐? 진짜 이게 하루에 두 개씩 나는 건지 이 꼬순이가 알을 또 낳기 시작한 건지 모르겠는데, 야, 이게 뭔 징조래 이게? 야, 알을 낳았으니 어쨌든 걷어야죠. 아우, 따끈따끈하네 진짜. 제가 아까 좀 전에 걷었거든요 알을. 야, 아까 알 씻는 거 보여드렸죠. 똥 묻은 알. 네, 참 신통방통입니다. 알았어, 알았어. 아, 이 수탉이 저름만 보면 아주 그냥 이렇게 울어요. 자, 이게 알을 또 이게 두 개를 획득을 했습니다, 오늘은. 아유, 감사하네요. 자, 아까 깨끗하게 씻은 알. 여기 있잖아요, 알이. 예, 이따 가져가야지 또 깜빡하고 또. 네.
아, 여기도 있네. 아, 이게 아까 씻은 알이구나. <laughs> 자, 총 3개가 됐습니다. 자, 어쨌든 이제 이게 이 텃밭에서 정말 필요하고 정리돼야 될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게 정리가 잘 되어가고 있는데, 자, 상추도 아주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고 있고 따먹지는 못하고 있고, 빨리 정리를 해서 어버이날에 부모님들하고 장인 장모님 또 저희 부모님들 모셔가지고 이게 삼겹살 파티를 빨리 하고 싶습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여기가 이제 완전히 이제 화장실도 있고, 예? 어떻게 보면 캠핑장보다 더 좋은 장소가 돼버렸어요. 네. 자, 이제 여기다가 이제 딱 확실하게 독립된 공간인 여기다가 딱 그 나무를 심을 예정이고, 딱 이렇게, 네, 정리를 하면서 공간을 만들어 갈 예정입니다. 이제 빨리 그 여기 부분만 이제 완성이 되면은 거의 얼추, 네, 웬만큼 다 자리가 잡힐 것 같습니다. 네, 밭도 이제 갈아서 올해 농사는 이제 모르겠어요. 이게 빨리 최대한 여기가 정리가 돼야 뭐 여기로 밭을 갈아서 뭐 비료도 뿌리고 해서 거름 뿌리고 해서 농사를 짓고 뭐 하긴 하는데, 아, 길 깔린다는 이제 말 저번에 공무원이 전화가 와가지고 지난주에 그런 말도 있고 그래서 미리 또 액션 취하고 막 하다가 일 두 번 할까봐 아주 일 두 번 하는 사람이라서 아주 너무 힘들어요. 이제 이번에는 좀 느긋하게 여유롭게 기다리는 그런 어떤 기다림을 갖고 기다려야 이게 <laughs> 말도 안 나오네. 이게 참 몸이 안 피곤할 것 같아요. 일할 때는 안 피곤한데 저녁 때만 되면 이렇게 피곤한지 몰라. 아, 너무 몸을 고되게 했어요. 빨리 저도 쉬고 싶고, 어쨌든 이게 <laughs> 나무 5그루가 이렇게 쭉 이렇게 잘 이게 크고 있는데, 아, 보기가 좋습니다. 이게 딱 자리가 잡은 이게 이 경계를 기반으로 이게 경계를 해서 딱 울타리도 만들고 나무가 울타리 가장자리로 딱 있고, 이게 이상적인 거거든요. 이게 백날 여기저기 심었다고 옮기고, 아우 지겨. <laughs> 그렇지만 저는 그걸 즐겼어요. <laughs> 안 즐기는 것 같죠. <laughs> 어쨌든, 예? 즐겁게 이렇게 주말 농장을 해야 재밌고, 또 저희 최대한의 그 장점이 뭐냐면은 집하고 너무 가깝다는 거야. 집하고 2분 거리. 예. 여러분들도 나중에 주말 농장 무조건 산으로 들로 뭐 다 가는 건 좋으신데 너무 거리가 멀면은 아, 정말 힘들어요. 저도 이렇게 저렇게 다 알아보고 시행착오를 많이 거쳤는데 정말 최대한 돈이 조금 들더라도 가성비로 가지 마시고 거리가 중요합니다. 거리. 그리고 기반, 수도하고 오수관, 상수도, 이거 시관로하고 가까운 데 있었으면 좋고, 만약에 지하수를 파야 된다면은 뭐 대공이 거의 1,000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만만치가 않죠. 저는 이제 이게 상수도로 하기 때문에 한 300에서 350 정도 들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오수관로는 여기 앞에서 여기 이미 대지로 집이 들어오신 분 여기한테 이제 허락을 받아서, 물론 돈을 줬죠. 돈 꽤 많이 줬어요. 자기는 저기서부터 끌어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저는 그냥 빨대 꽂는 격이래 가지고, 빨대 꽂는 게 아니야. 다 돈 줬어요. 어휴, 지긋지긋한 지출. 자, 이제 어쨌든 나중에 농막도 한번 색칠을 할 예정이고, 예, 핑크색으로 할지 노란색으로 할지 빨간색으로 할지 에나멜로 아주 그냥 코팅을 쫙 해서 일단 한번 외부 청소를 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어쨌든 이렇게 공사가 이게 좀 비닐하우스 공사를 마무리했고, 이제 조금 저기 뭐야 화단 좀 만들고 나무 좀 심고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